여러분, 드디어 10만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보니까 지금 실버 버튼 신청이 가능하더라고요. 두근두근합니다. 오, 이런 페이지가 따로 있네요. 가노가노. 이게 가노가노라고 할지 아니면 간호사 일상까지 쓸까요? 노동자? 왜 자기 마음대로 그러는 거야? 이게 깔끔하겠죠? 아직도 많은 분들께서 간호간호라고 불러주시는데 여러분, 저 가노가노입니다. 제가 이렇게 투표를 올렸는데 지금 3번으로 쏠렸습니다. 가노가노 nurse 간호로 선택을 해주셔가지고 골라주신 대로 신청을 해보려고요. 저희 가족들이 엄청 기대하고 있어서 오면은 같이 뜯어볼 거예요. 며칠 걸리겠죠? 외국에서 오니까.
실버?
이거 이따 뜯을 거야.
오, 언박싱 할게.
오늘 맛있는 거 사준대, 그래서.
응.
기념사진 찍어야지 우리 가족끼리 전부 딱 들고.
드디어 저의 실버 버튼이 왔습니다. 언니랑 같이 뜯어볼게요. 뭔가 근데 실감이 안 나네.
그치.
열어볼게요.
오.
아, 이거 진짜 유튜브에서 보던 거.
이거 원래 이렇게 딱 읽어주던데, 저는.
영어로 오네요. 한글로 안 오고. 자, 엽니다. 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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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각이네.
오, 대박.
가노, 가노.
뭔가 좀 차가워요. 꽤 무게감이 있어.
우와, 나 이거 처음 봐.
고급져. 그지?
뒤에 이렇게 액자처럼 있어.
응. 그리고 이거 되게 부드러워.
피아노가 있네.
응. 색칠한 느낌일 줄 알았는데 진짜 약간 스댕 같은 느낌이에요.
그니까.
거울도 완전 선명해. 스크래치 없어요. 아빠도 보여주자.
아빠가 되게 좋아했어. 10만 대.
짱이지? 이거 약간 명패 같은 거다 진짜.
좀 없네. 저건 뭐야 밑에? 탐부린스?
샴푸 린스?
어디?
탬버린즈? 저 그냥 <laughs> 샴푸 린스란 줄. 제 방에도 드디어 이렇게 실버 버튼이 생겼습니다. 진짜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뭔가 안 믿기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멋져요. 말도 안 돼. 출근하고 있어요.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 쿠션을 들고 갑니다. 안에 담요 있어가지고 가서 잘 쓰려고요. 선물 받았어요. 반지, 캔디. 이 짱구 모양이 있는 것 같아요.
비싸, 엄청.
얼만데?
1,000원. 원래 이런 거 200원이었어.
오, 우와! 고퀄이야!
아니 진짜 짱구 그림까지 그려져 있는데?
완전 고퀄이잖아.
아니 1,000원 할만한데?
얘, 안 닿았어.
어? 닫지 않았어?
미친 고퀄이다. 아니, 근데 강아지 너무 도전적이야, 지금. 기다려.
뭔가 좀 어린애가 만든 것 같이 생기긴 했는데?
되게, 되게 귀엽지? 이런 거 처음 보지?
응. 완전 탕후루 향 잘 모르지.
알아. 아기 꾸러.
응. 맛있는 것 같아.
그치? 입에 물고 누워있어.
응. 응.
봐봐. 이런 거 좀 올려. 그래야지. 언니는 받기만 하나요? 이러지 않지?
보셨죠? 언니도 저를 챙겨준답니다.
<laughs>
<laughs> 이거 언니랑 같이 뜯어볼게요. 첫 번째 택배는 아몬즈에서 왔습니다.
내 돈 내산지.
예, 제가 샀습니다. 너무 깊숙이 넣었어.
무서워. 안 좋은 거 맞아?
이거 안 다쳐. 응, 안 다쳐.
그래?
만져봐.
아니, 안 만질래.
만져봐, 진짜 이렇게 만져봐.
응. 어, 또 스티커 있다.
반지 하나 하려고?
응, 저.
<laughs> 파티 애프터 다크. 아몬즈에 진짜 예쁜 거 많거든요. 짠! 까만 니트나 약간 셔츠 위에 이렇게 탁 길게 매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샀습니다. 한 4만 원 뭐 그렇게 샀던 것 같아요.
비싼데?
3, 4만 원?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렇게 약간 막 생긴 펜던트가 딱 매면 되게 예뻐요. 약간 시크한 느낌. 봐봐. 다음 택배. 이거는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거였어요. 짜란!
응?
귀엽죠? 춘식이.
홍식인가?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공유 드렸었는데 이거 할인해가지고 엄청 기쁘게 바로 샀어요. 이게 이렇게 얇은데 엄청 따스한, 응.
이게 뭐야? 열선이 들어있네? 이거 뭐 언제 쓰는 건데?
이렇게 방석으로.
엉덩이에?
응. 근데 진짜 얇지? 근데 진짜 따뜻하고
귀가 없네. 귀 정도는 했어야 되는데.
그럼 귀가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보드랍지?
응.
보조 배터리가 어디 갔지?
보조 배터리 나한테 있는데? 내가 아까 나갈 때 잠깐 빌렸어.
금반지.
자.
이렇게 말려있어요. 여기 언니가 훔쳐갔던 보조 배터리 연결하면 이거를 이렇게 킬 수가 있습니다. 3단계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 3단계로 틀어볼게요. 인코 제품이 엄청 유명해서 이거를 사고 싶었는데 딱 춘식이랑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근데 심지어 인코보다 더 저렴해요. 이렇게 귀여운데 딱 할인할 때 샀죠. 이렇게 담아가지고 다닐 수 있는 이런 파우치도 같이 주는데 여기 보니까 55도까지 올라가고 이게 전력도 별로 안 들고 엄청 얇다고 써있죠. 벌써 따뜻해요. 이렇게 엄청 가벼운데 뜨끈뜨끈해요. 겨울에 추울 때 엉따로도 쓰고 또 이렇게 배 아픈 날 있잖아요. 생리통 있는 날 배 위에 폭 올려놓으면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완전 잘 산 것 같아요. 귀여워. 지금 크리스마스 이벤트 당첨자분들 편지를 쓰고 있어요. 한 분 한 분 쓰고 있습니다.
이거 내일 가져가서 포장할 때 한 장씩 넣어드릴 거예요. 감기에 걸렸습니다. 출근길에 샀어요. 제가 얼죽아였는데 드디어 뜨아를 마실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메리카노 마시고 일할 거예요. 요즘 예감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먹을 겁니다. 이것도 필수템. 두둑두둑. 어제가 희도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조그만한 거 사왔어요. 서프라이즈로 해줄 겁니다. 초가 이거밖에 없어서 안 꺼지는 캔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조그만하죠? 근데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 중앙에 꽂아주고 제가 라이터도 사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떡해. 찢어질 것 같아요. 너무 뜨거운데? 아, 뜨거워. 어떡해. 드디어 됐어. 축하합니다.
얘들아 고마워.
<laughs> 여러 명인 척한다.
어머, 뭐야, 뭐야?
오, 아저씨가 이거 불 무한생성이라고 나한테 팔았어.
아, 진짜? 우와, 진짜 안 꺼진다. 뭐야? 신기하다.
이거 진짜 무서워.
어머, 어디로 꺼야 돼?
쑥 뚜껑을 꼭 닫아야 돼.
응.
응, 뚜껑이 저기 있네.
어머머,
응.
더 강렬해졌다. 짜잔.
와, 진짜. 탔다.
달궈지고 있어.
탔다. <laughs> 미안하지만 케이크는 없어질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됐습니다. 사지 마세요. 어제 미리 써둔 편지 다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짜라랑. 윤슬 에어팟 케이스랑 윤슬 그립톡도 골라주셨어요. 스위스 에어팟 케이스, 소금빵 납작복숭아 윤슬 키링. 이 물방울떡 같은 건 문진이에요. 여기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이것도 포장해줄 겁니다. 리본에 종을 달고 요 엽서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이 안에는 편지도 들어있어요. 드디어 포장이 끝났습니다. 저희 목표가 11시였는데 10시 반에 끝냈어요. 이벤트 당첨자분들 선물도 제가 직접 다 포장했고 무닛 주문 들어온 것도 열심히 포장을 했습니다. 내일 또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T 찍고 엑스레이 찍고. 사고가 나서 제가 원래 다니던 병원에 응급실에 왔어요. 말도 안 돼, 응급실이라니. 검사 받고 가야 돼요.
진행 중이래. 니 있잖아.
응.
그 블랙박스 한 벌리 보내야 돼.
한 빨리 보내야 돼?
그냥 상담해야 돼.
앞에 영상 보고 좀 놀라셨을 것 같은데 저는 응급실에서 무사히 퇴원을 했습니다. 친구가 차를 타고 저를 데려다 주고 있었는데 오토바이가 달려오는 게 보였는데 분명히 멈출 줄 알았거든요. 근데 끝까지 달려와서 제가 있던 보조석을 쳐버렸습니다. 오토바이가 진짜 공포영화처럼 툭툭툭툭 해서 여기까지 와서 탁 부딪힌 거예요. 그나마 제가 그때 딱 몸을 웅크려서 여기가 멍든 채로 끝나긴 했는데 아직 허리를 못 피겠더라고요. 등을 피면 너무 아파서 지금 말씀드리고 병가를 받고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후유증이 좀 오래 갈 것 같아요. 구급대원분들이 사고 현장에 오시자마자 목에 딱 채워주시더라고요. 목 다쳤을 수도 있으니까 채워주셨는데 목이 괜찮아가지고 기념품이 생겼습니다. 2024년 액땜했다고 생각하고 기념품으로 여기 두려고요. 제가 이런 거 직접 해본 건 처음이어가지고 또 신기하더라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이 너무 늦어졌는데 다음 영상은 더 빨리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안녕. 다들 건강 조심하세요.